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2025년 9월 20일 토요일 아침 7시 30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을 위한 중국 공산당의 정부, 중국 공산당을 위한 중국 공산당의 정부. 이것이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입니다. 어제 김민석 총리가 대림동의 반중 집회를 강력하게 단속하라라고 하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게 대림동에 지금 반중 집회가 대림동에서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유시민들이 명동에서 집회를 합니다. 명동 중국 대사관 부근에서 집회를 합니다. 그걸 못하게 막으니까 어디로 가느냐? 이제 대림동으로 갔습니다. 그 대림동에는 중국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확산되는 겁니다. 그것까지도 막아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어제 저녁 KBS 뉴스를 여러분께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합니다. 이 영상은 KBS에서 가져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준비됐습니다. 갈게요. 자, 광고가 나가고 있어서요. 광고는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광고가 끝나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광고가 거의 끝나갑니다. 네,
최근 혐중 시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도 관련 집회가 예고됐습니다. 보수 성향 단체인 민초결사대는 오늘 저녁 7시 반부터 서울 중구 중앙우체국에서 부정선거 규탄 집회를 열겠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들은 서울 중구 명동에 이어 영등포구 대림동에서도 혐중 시위를 열어왔습니다. 반중 집회가 확산하는 것과 관련해 김민석 국무총리는 오늘 집회 시위 상황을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강력하게 조치하라고 경찰청장 직무대행에게 지시했습니다.
내가 몇 가지 뭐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관광객을 늘려야 되는데 얼마 전에 어디 그 기사를 보니까 특정 국가 관광객을 모욕하는 집회를 하고 있던데, 욕하고 모욕 주고. 혹시 아세요?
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거 어떡할 거예요? 제가 만약에 어느 나라 갔는데 내가 Korean, ugly Korean 그리고 욕하고 막 삿대질하고 이러면 나 다시는 안 갈 것 같아. 그리고 그 나라 내 가지 말라고 동네방네 소문낼 것 같아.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명동에서 그런 짓 하고 막 그러던데.
네, 그렇습니다.
그 일부러 그러더라고. 그 특정 국가 관광에 모욕을 해가지고 관계를 악화시키려고. 그 법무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법무부가 국가기강을 잡으면 되잖아.
경찰이 주로 좀 소환하고.
아, 경찰 얘기. <laughs>
자, 여러분, 지금 관광객 때문에 그런다고 그래요. 관광객. 관광객이 좋아하던데 중국 관광객은 어떨지 모르지만 저도 명동 집에 몇 번 갔지만 관광객이 좋아합니다. 하고 그다음에 중국 관광객을 모욕한 일이 없어요. 중국 정부를 모욕한 거지. 중국 정부를 비난하지. 자, 이윤섭 작가가 글을 보내왔습니다. 이윤섭 작가의 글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인 무비자 한국 관광 허용, 악몽의 시나리오라고 하는 이윤섭 작가의 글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중국 공산당은 중국의 공산당이 많이 와라 라고 외국 38개국에 무비자 입국 허용을 했습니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등 서유럽 국가와 한국, 일본, 호주, 브라질 등의 무비자를 해줄 테니까 많이 들어와라. 그러나 이들 나라 가운데 중국 국적자 무비자 입국을 허용한 나라는 대한민국뿐입니다. 9월 29일부터 무비자로 대한민국 입국이 가능합니다. 자, 중국 정부가 뭐 프랑스, 독일한테 야 무비자로 들어와라 그랬는데 거꾸로 그런 나라에서 그러면 중국 사람 무비자로 들어와라고 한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는 겁니다. 왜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는 나라가 드문가? 중국의 가운데 상당수는 그 어떤 나라도 중국보다 좋다고 생각하여 외국을 가면 불법 체류자가 된 일이 많다. 와서 보니까 어휴, 중국보다 좋잖아. 불법 체류한다는 겁니다. 한국, 유럽 국가에 가서 관광을 해서 불법 체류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중국인은 너무나 많은 수가 유럽에 불법 체류를 하므로 유럽 국가는 무비자 방문을 허용하지 않는다. 한국 방문하는 중국인은 중상위층일 것이므로 불법 체류자가 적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다. 그러나 대한민국을 속국화시키려는 중국 공산당은 농민공 등 하층을 보조금을 주어 대규모로 한국의 관광 형식으로 보낼 수 있다. 구체적으로 여행사에 보조금을 주어 한국 관광을 중국 국내 여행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내보내는 방법을 쓸 수 있다. 이러면 무슬림 난민으로 엉망이 된 유럽과 같은 꼴이 될 수 있다. 더 나쁜 시나리오도 상상할 수 있다. 무기를 잘 다루는 특수부대, 군 출신을 대거 보내어 적당한 때에 경찰 무기고 등을 습격하여 아예 군사적 점령이라고 하는 이윤섭 씨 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윤엽 씨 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 중국은 해외 여러 나라에 무비자로 탈출 테니까 들어와라고 했지만 반대로 중국인의 무비자 입국을 자국에 허용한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 말씀을 좀 드려야 됩니다. 국민이 압수수색을 당했어요. 그래서 당원 명부를 특검에 압수수색 당했습니다. 뺏겼어요. 뭐 국민의힘 당원에 이 통일교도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뭐 그것이 사실일 때는 국힘당을 해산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국힘당의 그 대표예요. 장동혁이. 뭐 장외 집회를 하겠다고 그래요. 근데 제가 보니까 주접 떨지 마라. 주접 떨지 말라는 거예요. 장외 집회를 하려면 서울, 광화문, 시청 앞, 서울역에서 광해 집회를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장외 집회를 하고 있는 여러 애국 세력과 함께 힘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을 주장해야 되느냐? 너 가짜야. 가짜니까 내려와 이래야 되는데 지금 아니에요. 너 가짜 아니니까 열심히 일해. 열심히 일해라. 우리 좀 봐줘라. 이게 장동혁입니다. 무슨 인고 하면 너 가짜로 해서 도둑질을 많이 큰 걸 했잖아. 그건 나 좀 나눠 먹자. 야, 너 혼자 먹지 말고 나 좀 먹자. 이게 장동혁입니다. 이게 장동혁이에요. 자, 페이스북에서 이런 글을 찾아냈습니다. 국민힘, 너희들이 장외 집회를 알아? 나라는 이미 망했는데 그깟 지방선거 몇 석 때문에 장외 집회를 한다고? 우파 사상 처음으로 젊은 순혈피 자유대학이 경찰의 강압으로 명동 집회에서 쫓겨나 갈 곳을 잃었는데도 국민힘 한 사람이라도 참석했느냐? 그걸 고민한 적이 있는가? 라고 이 페이스북에 글이 올라왔습니다. 아주 정확한 글입니다. 장동혁은 뭐냐? 야, 너 부정선거 내가 주장 안 할 테니까 아무튼 훔쳐온 권력 우리 조금만 나눠주라. 내가 살살 빌게. 조금만 나눠주라. 우리도 같이 먹고 살자. 이게 장동혁이에요. 자유대학 학생들이 뭔가 그건 신경 안 써. 왜? 자유대학 학생들 명동에서 집회한 사람들 외면해야 되니까. 그래야 뭐라도 떡이라도 조금 얻어먹으니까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장동혁이가.
여러분, 이 사람 누군지 알아요? 근데 이 사람 얘기 안 하겠어요. TV조선 앵커 하던 사람 아닌가요? TV조선 앵커까지 한 사람이 부정선거를 모를까? 이 사람 내 얘기 안 하겠어요. 이러니까 대한민국이 망하는 거예요. 이 사람도 지금 도둑놈 보고 야, 너 훔친 거 나 좀 나눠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TV조선 앵커예요. TV 앵커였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일보도 입 다물고 있는 거야. 조중동 다 야, 훔친 물건 나 좀 조금씩 나눠주라 라고 야, 나도 조금 주라, 너도 조금 주라, 야, 너 혼자 먹지 마라. 이게 조중동이에요. 자, 제가 상황 시스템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과 국회의원은 우리나라 국민이 뽑지 않아요. 중국이 뽑아요. 시진핑이 임명하는 겁니다. 그 실행자가 왕후닝이에요. 지금 노예 일반장은 정해졌어. 노예 이반장도 정해졌습니다. 노예 일반이든 노예 이반이든 모두 다 이 왕후닝의 혜택을 입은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중국인 반대하는 시위를 하는 사람들을 단속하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빚을 갚아야 되잖아. 여기에서는 노예 이반 역시 거기에서 입도 뻥끗 안 해. 왜? 여기도 빚을 갚아야 되니까. 여러분, 노예 일반만 왕후닝이 감독이 뽑아준다? 아니에요. 노예 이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기서 제 얼굴을 조금 빼고 좀 설명드릴 부분. 여기 실패학 예비역 윤석열 역시 임기 2년 반, 반도 못 채운 상태에서 2년 반 동안 계속 여기에 왕후닝 쪽에 충성을 했어요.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얘기도 안 했어요. 그러다 계엄을 했어요. <clears throat> 우리 여러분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러다가 탄핵되게 되니까 부정선거의 의혹을 조금 거론했을 뿐이에요. 지금 우리는 거듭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과 국회의원은 누가 뽑는, 임명한다? 시진핑이가 임명해요. 그 총감독이 왕후닝이에요. 일반 반장이 이재명이고 2반 반장이 장동혁이라는 사실입니다. 일반 반장과 2반 반장 모두 왕후닝에게 갚아야 할 빚이 있어요. 국민은 뒷전이죠. 아니 왜? 자기를 뽑아주는 사람이 국민이 아닌데 왜 국민에게 충성하겠어요? 중국에 충성하지.
오건호 대표의 견해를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이라고 우기고 그 선동에 국힘이 고개를 숙이는 이유는 여와 야와 함께 저지른 선거범죄 때문이다. 똑같이 선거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인 거예요. 정유라가 탄 말 세 마리가 박근혜가 받은 뇌물이라고 선동할 때 국힘이 고개를 숙인 이유와 똑같다. 모두가 다 선거범죄자들이기 때문이다. 국가 권력을 서로 나눠 먹고 있는 처지에 딴소리를 못하는 것이다. 경찰, 검찰, 법원도 마찬가지다. 이 경찰, 특히 검찰에, 법원에 장학생이 많아요, 여러분. 이 장학생 전문가는 이유섭 작가예요. 경찰, 검찰, 법원도 마찬가지다. 이런저런 더러운 이익을 나눠먹고 있는 처지에 선거 범죄가 되었던 중국 공산당 남조선 지국이 지령을 받든 뭐가 되었든 따를 수밖에 없는 거다. 이런 악한 나라의 국민들이 포위되어 있다. 문제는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국민들이 그 나라에 의지하려고 한다. 입법 반대 청원을 하자고 하지 않나? 범죄 선거 범죄들 잡아달라고 하소연하지 않나? 천태만상이다. 요건 좀 해석이 필요합니다. 매일 보면 카톡에 입법 반대 청원합니다. 그거 해봐야 의미 없어요. 왜? 그거를 처리하는 사람들, 국회의원들, 검찰, 경찰이 전부 중국의 하수인인데 그 사람들 청원하면 뭐 하겠냐고요. 또 그 사람들이 선거 범죄를 저지른 범인들인데 그 사람 보고 선거 범죄를 잡아달라고 얘기할 의무 없다는 겁니다. 이게 오건호 씨의 견해입니다. 모를 땐 그럴 수 있다. 아직 국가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했다는 자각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두 번의 탄핵 만장일치 판결을 통해서 87년 약속한 헌법이 완전한 휴지 조각임을 자각해야 한다. 국가의 완전한 붕괴를 자각하고 그 현실 자각 가운데 잃어버린 나라를 찾는 방법을 되찾아야 한다. 1945년 해방 공간은 좌익 사유지가 팽배했었다. 그때 사람들은 멋모르고 남로당에 참여했었다. 이후 공산주의 운동이 금지되자 박헌영 등 남로당의 핵심들은 월북을 해야 했고 남은 남로당원들 가운데 일부는 처형을 당했다. 2025년 지금 선거범죄 이재명 정권에 참여하는 자들 다수가 과거 남로당과 같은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 지하에서 본색을 드러내지 못했던 자들이 이제 이재명으로 인해 슬그머니 본색을 드러내 굴비 엮듯이 엮일 수 있다. 잘된 일이다. 2025년 이후 범죄 선고 정권의 종식의 가능성은 매우 높아졌다. 미국의 트럼프 정권이 이재명을 옥죄하고 있고 자유시민들이 깃발은 점점 선명도를 높여가고 있다. 바람이 있다면 자유시민들이 좀 더 투쟁에 진실되고 선명하길 바란다. 어중간하게 떨거지 정치인들이 손을 타지 않길 바란다. 그래야 진짜 자유시민 세력이 만들어지고 자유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라고는 오건호 씨 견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오건호 씨 견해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자, 오늘 집회가 있습니다. 서울역 집회, 5시 서울역 집회입니다. 서버가하고 자교모, 트루스코리아가 공동 주최합니다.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등 5건의 재판을 즉각 재개하라는 슬로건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뭐냐면 지금 6월 3일 치러진 대선이 무효다라고 하는 무효소송 청구를 우리 국민들이 했어요. 대표 변호사가 박지원 변호사입니다. 6월 3일이니까 7월 3일, 8월 3일, 9월 3일, 10월 3일이면 이제 곧 있으면 10월 3일입니다. 넉 달이 지나가요. 선거무효소송은 6개월 내에 판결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뭐하고 앉아 있냐고요. 조희대는 뭐하고 있냐고요. 왜 월급을 왜 받아? 왜 밥을 먹느냐고. 제가 차마 목구멍에 뭐가 넘어가는 얘기는 안 합니다. 누구 그런 좀 상스러운 사람들이나 그런 표현을 쓰지 저는 그런 표현을 안 써요. 그러고도 목구멍에 뭐가 넘어가는 표현을 쓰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월급을 받고 앉아 있냐고. 그러니까 지금 온갖 수모를 다 하는 거야. 이 사람 감옥 갈지 몰라요. 자, 여기 이 집회에 좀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우리 은행 1005-404-716286이에요. 1005-404-716286으로 우리 은행입니다. 이 서버가 자교모 트루스코리아가 공동 주최하는 서울역 집회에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페이스북에서 이런 그래픽을 찾아냈습니다. 이 댐이 이렇게 있어요. 보니까 댐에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댐이 무너지려고 그래요. 종북, 종중, 매국노 무리들이 이렇게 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여기 소위 그들이 극우 우파라고 지칭하는 그 자유우파가 이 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무너지려고 그래요. 이 무너지면 자유 대한민국이 수몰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아주 정확하게 표현한 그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잘 그렸어요. 자, 경주 APEC 때 트럼프가 온답니다. 진 커밍스라고 하는 미국의 칼럼니스트가 이런 견해를 보내주셨는데 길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뒷부분 결론 부분만 소개해드립니다. 트럼프가 이번에 한국을 방문한다면 이는 단순한 외교 이벤트가 아니다. 미국과 중국 관계를 넘어 한국에는 관세 문제뿐만 아니라 방위비 분담까지 직접 압박이 가해질 것이다. 또한 그는 주한미군 기지를 돌아보며 미군 기지 토지를 미국이 직접 소유권을 확보하는 방안까지 추진할 가능성이 크다. 아마 APEC 때 트럼프가 와서 평택기지를 방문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의 토지가 중국에 잠식되는 현실을 미국이 더는 방치할 수 없기 때문이다.
미국이 토지를 직접 소유함으로써 한반도의 균형을 잡겠다는 것이다. 따라서 이번 방문은 곧 미국과 중국이 한반도를 두고 본격적으로 맞붙는 신호탄이 될 수 있다. 하나 더 있습니다. 트럼프가 한국 방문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 될 것이라고 남긴 발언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한국을 무대로 미국과 중국 충돌이 전개되어 있음을 암시하는 것이다. 이재명 정부는 현금 3,500달러, 에너지, 방산 구매 1,500달러, 주한미군 주둔비와 방위비, 미군 기지 토지 이전까지 모두 준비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결국 한국의 외환은 미국이 차단하게 될 것이다. 이재명은 지금 떨어지는 마지막 낙엽에 매달리는 형국이다. 거짓으로 얻은 권력은 결국 허상일 뿐이며 그것은 필연적으로 처참한 몰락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진 커밍스 정치 커뮤니스트 칼럼니스트의 견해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독서클럽입니다. 잠시 후 11시부터 교대역 10번 출구에서 독서클럽 테마 발표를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대한민국이 제2의 IMF 사태를 맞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해서 이 책을 소개합니다. 오늘 오전 11시 교대역 10번 출구입니다. 달러 자산 1억으로 평생 월급 완성하라라고 하는 책을 읽고 토론합니다. 예, 우리 박민철 사장님은 애국자입니다. 오늘도 아마 애국 집회에 나오실 겁니다. 이분은 큰 농장을 경영하고 계십니다. 저도 사과가 이렇게 품종이 많은지 몰랐어요. 시나노 골드라고 하는, 이지프리라고 하는, 홍로, 아리수라고 하는 이런 다양한 품종의 사과들이 있습니다. 예, 010-3667-5890으로 전화를 받아서 하셔서 사과를 주문하시면 됩니다. 샤인 머스켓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역시 010-3667-5890 샤인 머스켓, 골드팜 샤인 머스켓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박민철 사장님 오늘도 애국 집회에 나오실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박민철 사장님을 도와서 샤인 머스켓, 사과 이런 거 많이, 어차피 추석 됐잖아요. 주문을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곰탕 광고입니다. 곰탕 주문해 주신 분들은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냥 주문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상로 채널에 광고를 해줘서 고맙다라고 하는 감사의 말씀을 꼭 전해 주신다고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010-227-3864, 010-227-3864가 곰탕을 주문하는 전화번호입니다. 제 아내 보니까 명절날 떡국 끓일 때, 또 추석 때 떡국 끓일 때 보니까 이 곰탕 국물을 사용하더라고요. 예, 010-227-3864입니다.
이준수 방송통신위원장이 제가 어제 그랬어요. 대한민국의 대통령감이에요. 지금 꽃들이 많이 응원하는 꽃들이 방통위 앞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지플라워 사장께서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 꽃배달. 특별한 날 소중한 분에게 감동을 선물하고 싶으시다면 꽃배달을 추천해드립니다. 정성껏 준비한 꽃배달은 받는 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물들이고 오래도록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겁니다. 사랑과 감사, 축하의 마음을 담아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선물해 보십시오. 소중한 사람에게 당신의 진심을 전하고 싶을 때 꽃배달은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010-6444-0700입니다. 010-6444-0700. 이것이 이지플라워 전화번호입니다. 역시 이 전화번호로 이준수 방통위원장을 격려하는 화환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예, 제게 광고와 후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빠졌네요. 예, 제 광고와 후원을 의뢰해 주시면 광고를 의뢰해 주시고 후원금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와 이메일 주소로 광고를 의뢰해 주시면 되고 기업은행 계좌로 후원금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댓글도 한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죄자들아, 양아치들아, 그게 관광객이냐? 꼴도 보기 싫은 가짜들아, 정신 차려라. 중국분들을 우대하고 잘해드리는 게 지난 700년간 우리 조선이 당했던 거다. 반갑습니다. 이미 중공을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동대구로 모이면 뭐하냐? 부정선거를 외치지 않는데 이거 장동혁 보고 얘기하는, 자, 여러분 장동혁 참 착각하지 마세요. 장동혁 얘기는 뭐냐면, 야, 너 도둑놈이지? 나하고 작물 나눠 먹자. 나 조금만 주라. 이게 장동혁이에요. 작물을 나눠 먹자. 이게 장동혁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좀 드리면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제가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적다고 해서 말씀드린, 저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적은 거 별로 관심 갖지 않아요. 저도 다른 유튜브처럼 막 해서 수입 많이 올릴 수 있어요. 다만 제가 발벗고 나서면 그들보다 훨씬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일을 안 해요. 저는 돈을 더 벌어야 할 필요도 없고 쓸 데도 없어요. 그런데 그 채널 구독자 수도 100만, 100만 이런 그런 채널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언급 안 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언급 안 해요. 그리고 장동혁이 잘했는데 지금 장동혁을 도와줘야 되는데 생글생글 웃으면서 뭐 그분이 뭐 아마 법조인 출신인 것 같아. 장동혁이를 도와줘야 된대. 올바른 얘기를 해야죠. 올바른 얘기를. 지금 장동혁이가 도둑놈 보고 야, 그 작물 조금만 나눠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걸 믿고 따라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올바른 거 아니에요. 몰라. 그렇게 해서 수익을 많이 올릴지는 몰라. 그러나 그것이 올바를까? 근데 그거 좋다고 몰고 있어 또 사람들이. 아니에요. 지금 부정선거를 말하지 않은 사람은 전부 다 사기꾼입니다. 이재명, 조희대, 천대엽이, 장동혁이 다 사기꾼이에요. 제가 한 달 전에는 장동혁 사기꾼이라고 그랬다가 연단에서 끌려 내려왔죠. 지난주에는 장동혁 사기꾼이라도 아무도 나를 끌어내리지 않더라고요. 와서 지난번에 제가 실례했습니다. 이런 분도 있어요. 예. 모르니까 그러신 거죠. 여러분, 우리 이 시점에서 명확하게 끊고 가자고요. 부정선거를 척결하라. 이재명의 가짜를 말하지 않은 사람은 다 사기꾼이에요. 다 사기꾼입니다. 명확하게 끊고 가자고요. 근데 사기꾼이 곧 아우 개과천선해가지고 부정선거를 주장할 거래. 조금만 기다려보래. 왜 기다려야 돼? 왜 우리가 사기꾼을 기다려야 되느냐고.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장동혁이를 왜 기다려야 하느냐고. 예, 방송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 11시에는 그 교대역에서 독서 포럼, 2시에는 그 대한문에서 국본 집회, 5시에는 서울역에서 서버가 집회, 그리고 7시에는 명동 부근에서 행진을 할 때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내일 아침에 제가 일찍 고향에 내려가야 됩니다. 벌초를 하러 가요. 그래서 혹시 내일 아침에 방송을 해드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미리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뭐 그 고향에 가서 어머님 아버님 그 묘소에 가서 자, 뭐 눈물 날라고 그러네요. 자, 내일 아침에 방송을 못 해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